자, 갈색 보이시죠? 한시 지역의 SK텔레콤 T1의 저그인 첫 번째 선수인 어윤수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각 지역에 매치포인트 대각 지역에 장윤철 선수가 있고요.
네.
장윤철 선수가 어떤 경기력으로 오늘의 첫 경기를 장식하게 되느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많이 달라질 것 같거든요. 구드론을 간 이유는 아무래도 자신이 좀 주도권을 초반부터 쥐고 싶다는 생각이 강한 듯 싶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만약에 이 저글링으로 일단 캐논 강제해주고 그 이후에 나오는 probe까지 저글링으로 막아준다면 어윤수 선수가 진짜 전략적인 빌드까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맞춰가고 있다는 느낌을 이번에도 주고 있는 팀인데 예, 시즌2가 만만치가 않아요.
네.
야, 좋은 위치에 overlord가 있어서 유닛 나오는 것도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장윤철이 약간 zealot을 위로 무빙을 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또 그런 모습인데 지금 캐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담 타고 가봤습니다만 멀리 가지는 않습니다. 저글링이 전진 배치되기 시작하고요.
네.
되게 세심한 부분까지도 양 선수가 다 신경을 써주고 있어요.
Stargate.
그만큼 연습이 정말 잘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뒤쪽에 spire tech까지 확인하고 있는 장윤철.
네. 이것만 봐도 일단은 probe 정찰은 성공적으로 들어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이 이후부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Stargate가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나케스 파면서 01업은 눌러주지 않고 있는 상황.
네, 아돈 그리고.
네, 이러면서 뭐 Dark Templar 한 개 정도는 나와주는 게 분명 좋겠죠.
네. 한 기를 Dark Templar로 견제를 해주면서 시선을 끌어주면서 빌드 운영을 하는 경우와 그냥 바로 Templar를 가는 경우 뭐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장윤철 선수의 판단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 이거
들어가서 corsair가 계속 더 안 나오고 있다는 사실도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 어윤수가.
네, scourge를 통해서 말이죠.
게이트에 엄청 늘어나고요. 물량이 초반에 많이 확보된다는 얘기예요.
자, 장윤철 선수가 이제 지상군으로 힘을 쌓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Dark Templar는 아직까지 생산을 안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Templar 바로 가네요.
예.
네.
예, Corsair로 Hydralisk가 지금부터 충원이 된다는 걸 봤기 때문에 예, Archon 한번 추가하면서 센터 싸움 잡아주고 그 이후에 Templar 추가하면서 센터 싸움에 좀 더 빨리 집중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듯 싶습니다.
High Templar. 어이쿠,
하나라도 맞는 것은 별로 좋지 않거든요. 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mutalisk가 딱 뜨면 corsair가 큰 힘을 발휘할 수 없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부터가 어윤수 선수가 병력을 뽑아내는 시점인데, 예, 이후부터는 장윤철 선수의 templar가 모아지고 있거든요.
예.
그 templar를 어윤수 선수가 어느 정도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견제를 해줄 수 있느냐가 이후 판도가 정말 중요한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겠습니다.
네. 자, lurker egg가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승강이.
아, Corsair.
네, 이젠 templar 모아주고 있는 장윤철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장윤철의 templar입니다.
자, 아직 뭐 mutalisk가 high templar sniping을 위해서 준비된 건 아니고요.
예. 자, 일단은 병력 조합 한번 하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자, 캐논 라인.
자, 센터 나옵니다. lurker 뒤쪽에 오고 있습니다.
예, 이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저그의 공격을 막는 건 병력으로 막는 게 아니라 psionic storm으로 막는 거거든요.
셀!
스톰이 적어도
그렇죠!
자, 끌어들어야죠.
아직, 예, 아직.
아, 4개나 있기 때문에, 예, 한 방씩만 장전이 되면은 막을 수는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장윤철 선수도 뭔가 좋은 움직임이 필요한 때입니다.
Hatchery!
특공대 출격.
네, hatchery 강제 어택 해줄 수도 있고요.
그렇죠. 3시 쪽.
예, 이게 일명 장윤철 특공대거든요.
그렇죠. 저런 거
예,
예,
잘해요.
들어가서 드론만, 예, 드론만 견제해줄 수도 있고, 이거 좋은데요?
이런 거 진짜 잘합니다.
이거 놓쳤나요?
자, 스톰 이거 차올렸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 놓쳤나요?
안쪽으로 쭉!
이거 쭉 들어가면 spire도 깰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자,
안 들어갑니다.
예.
예. 어디 가도 이 정도의 병력이 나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저그 입장에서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일부 병력이 빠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장윤철이었거든요.
예.
근데 멀티 잘 들어가고 이제 옵저버 나오고 dragoon 전환 됩니다.
Hatchery 깨집니다.
Hatchery!
깨져요!
Hatchery 깨집니다.
아, 이런?
여기서도 말렸고요.
예. 되게 좋은 성과를 올려가는데요, 장윤철 선수.
네.
그렇죠.
뭐, 추후 멀티 이런 것들을 계획해야 되는데, 장윤철은 이미 멀티 가져갈 거 되게 빨리 다 가져갔거든요.
그리고 리버까지.
유닛, 그렇죠. 유닛 폭발적으로 나오거든요.
자, observer tech 다 탔고.
예.
가만히 있다고 해서 능사가 아닙니다. 어윤수 선수가 지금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소수의 병력을 가지고는 지금 제압할 수 있을 만큼의 숫자가 아닙니다.
스톰 맞아요.
아,
옵저버가 없다 뿐이지.
예.
네.
스톰 또 맞아요.
Hydralisk.
스톰 또 맞아요.
예, 물론 저그가 이거는, 아.
아하, 이건 낭비입니다.
아.
어윤수 선수.
자, 일단은 그래도 완벽하게 제압하는 데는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윤수 선수도 지금 장점이 뭐겠습니까? 자원적인 타격을 받지는 않았거든요.
예?
물량 제대로 뿜어내야 돼요, 지금.
자, 견제, 옵저버인가요? 12시 옵저버인가요? 아, 견제!
아, 장윤철 플레이.
자, 대박인데요. 이거 들어가면 대박이에요.
Two zealot, 이것도 진짜 까든.
Templar.
장윤철이 이런 거 진짜 잘하거든요.
예, 앞마당에 드론 만약에 모았는데 앞마당으로 난리 납니다, 진짜.
이야, 이거 SK에 김택용이 있으면 CJ 뇌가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자.
자, 이거 난리가 못 뽑아.
아이고.
예, 보긴 봤는데 일단 본진 쪽에 이렇게 피해가 누적되는 것도 어윤수 선수가 센터 쪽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와.
나오잖아요, 지금 장윤철 선수가.
그렇죠. 네. 자, 옵저버.
끝난 게 아닌 거고요.
5시 가고 있는데, 5시.
네, 옵저버만 잘 끌어주면서 어윤수 선수가 시간을 좀 벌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일단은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요.
네, 자, 6시 확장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장윤철 선수 지금까지 움직임은 좋아요. 좋은데 조금 참아야 됩니다.
장윤철 선수가 참아야 된다.
네.
네, 덩어리를 좀 더 크게 만들 필요성이 있어요. 리버까지 기다려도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진짜 이런 식으로 전술 잘 해주면서 병력 계속 압박해주는 그런 움직임에다가 방금 전에 셔틀이 좀 잡히긴 했지만 다시 뽑아서 리버 동반해서 가는 그런 러시가 분명히 필요하겠죠.
예. 그렇죠. 이제 수비형 리버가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네.
시즈 탱크 같은 리버예요.
그렇죠.
네, 이러면서 11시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장윤철은 진짜 이 강력한 한 방이 자,
이거 앞마당 쪽으로 가면은 이거 막기 되게 버거울 것 같은데요. lurker 라인이 없어서.
없어요. lurker 라인 없습니다.
앞마당에 저 리버가 가운데로 뚝 떨어지게 되면은
예, 이거 반응하기가 되게 까다롭죠.
옵저버도 되게 많이 왔어요.
번호는 다른 데 돼 있는데 리버!
자, 지금 무브로 당겨서 올라가야죠, 장윤철은.
lurker가! 야, 전투구도 진짜 잘 봤어요, 장윤철.
자, 무브로 당겨야죠, 당겨야죠, 당겨야죠.
더 올라와야 된다니, 더 올라와야 된다니.
dragoon도 하나 당겨야죠.
자, 이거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습니다. 어윤수 잘 싸워줘야 돼요.
High Templar storm 조심해야 되고, 리버 조심해야 되고, 스톰!
아, lurker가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Psionic Storm! 리버의 화력과 Psionic Storm!
다 뒤집어 쓰고 있는 어윤수 선수입니다.
아,
예, 너무 비효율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까지.
다크 막 싸워도 있고, 다 못 올라왔어요.
네, 리버. 예, 아니, 더 당겨야죠.
왜 못 올라왔어요?
장윤철은요, 뒤에 놀고 있는 dragoon이 얼마.
아, 다크가 너무 많이 썰고 있어요. 10 킬.
9kill!
아, 이거 이득 다 챙겨갑니다. 이러면서 11시 멀티 완성이 됐거든요.
11시는 타격을 안 입었고요.
네. 아, Dark Templar 들어가 놓쳤나요?
어윤수! 다크를 놓쳤어요!
Overlord가
놓쳤어요.
본진에! 아,
아, sunken이
아니,
있긴 있네요.
있는데.
봤는데 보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딴 거 신경 쓰고 있어서!
네, 이미, 물론 더 땡겨서 들어갔으면 큰 피해 줄 수도 있었는데, 이미 큰 피해 봤습니다.
아, 예. 한타스, 13kill, 13kill.
예.
예, 11시 밀어야 됩니다. 어윤수 선수 지금 11시 밀어야 돼요. dragoon도 싹 잡아먹고 11시 밀어야 돼요.
아, 근데 병력, 네, 근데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스톰!
자원 타격 줘야 됩니다. 지금 상대방의 병력과 맞붙을 게 아니라 자신의 최대 장점 기동성을 살려야 돼요. 자원 타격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걸 못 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병력 정리될 것 같은데요.
공격도 있고. 정리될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11시도 지킬 수 있어 보이네요.
아, 이거 하이브가 완성이 되긴 했지만 아, 한 발 앞서가네요.
리버!
장윤철 한 발 앞서갑니다.
자, 스트라이커가 추가되기 시작합니다.
네, 럴커가 자리를 잡고 저그는 싸우고 프로토스 달려드는 병력이 같이 달려들어야 이득을 보는 건데 럴커가 자리를 못하는 지역에 장윤철이 정말 옆구리 돌파를 제대로 했어요.
예. 물론 어윤수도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만 장윤철 선수가 더 경제적으로 싸우고 있어요.
예, 추가적인 멀티를 더 이상 주지 않는 가운데 이제부터 lurker 라인 다시 완벽하게 잡아놓고
그렇죠?
예.
defiler에 Dark Swarm 뿌려가면서 난전 형태로 끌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투에서 승리하고서도 전쟁에서 패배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two reaver가 버티고 있는 건데 High Templar 없고요.
예, 상대방은 하이브입니다. Adrenal Gland 업그레이드 완료된 저글링은 상상 초월이거든요. 그 파괴력은.
그러네요, 물량이.
리버 살려야 됩니다. 리버 살려 끌어가야 되고요.
예, 병력 비율 깨지면 안 됩니다. 장윤철 선수도.
자, 바로 예, 리버 살려야 돼요.
난투국 이번에 뉴스 난투국. 자, 좁은 길목, 좁은 길목, reaver 13kill, 25kill!
자, 리버 살려서 zealot들과 같이 와야 됩니다.
와!
예, 그리고 이 타이밍에 12시 한번 봐야 되거든요. 12시 지금 볼 수 있거든요. 자, 여기는 미연의 방지를 해야 됩니다.
저글링이 있어요.
미연의 방지를.
저글링이 있어요. 자, 두 선수 진짜 막 목숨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예, 어윤수 선수 이제는 난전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돼요. 프로토스가 리버 갖추고 이제 센터 싸움에만 집중하게 만드는 상황을 절대 만들어줘서는 안 됩니다.
네, 이런 난전을 하면서 멀티만 끊어주면은 저그는 진짜 그게 대박이거든요. 프로토스는 그게 가장 까다롭고.
예?
자, 기동력 있잖아요, 저그는요. 그런 기동력을 이용해야 됩니다.
Reaver, Reaver.
드랍. 예, 이거 태우는 와중에 들키고 말았는데 29 킬.
그렇죠. Reaver, 29, 29, 22 storm까지!
와.
아, 어윤수 선수가 좀 뭔가 좋은 전술이 필요한 때인데요.
아, 이거 좋네요.
그리고 이거 있다, 이게!
아, 장윤철.
야, 이거 좋네요, 진짜.
예, 진짜 잘 흔드네요.
참, 막,
32 킬.
예, 그 12시도 12시를 잘 봤는데, 아, 본진 drop이 진짜 예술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상황, 야, 이게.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다시 한번 셔틀이 날아가는데 저것은 또 다시 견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를 위한 움직임을 지금부터는 보여줄 필요성이 있어요. 게릴라 좋고 전투 좋았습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물량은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하이브 테크.
네, 네. 병력 구성 자체가 그렇게 많은 또 스타일은 또 지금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모은 스타일은 또 장윤철이 아니거든요. 계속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예. 네.
자, 확실한 한 방. 확실한 한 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진짜 견제는 되게 좋은데.
자, 공수부대.
자, 센터 쪽 나오는 그 프로토스의 병력과 전투도 되게 중요하고요.
High Templar!
Psionic Storm.
몇 킬?
아, 되게 좋은데, 예.
예. 5.
이게, 예, 이러면서 센터 쪽으로 완벽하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조합 갖춰야 돼. 이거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어윤수도 지금 Dark Swarm 뿌려가면서 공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죠. Defiler 갖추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힘을 모아서 진짜 제대로 된 한방 리버와, 예, 그리고 templar의 기가 막힌 컨트롤 하면서 장윤철 한 방 크게 잘 모아야 됩니다.
야, 두 선수 지금 줄다리기가 아주 치열합니다.
네, 11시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장윤철 그런 한 방 모을 수 있거든요.
예.
다크 12시, 6시 견제해주고 진짜 크게 한 방 모아서 피니시 제대로 날릴 수 있는 병력 장윤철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6시로 갑니다.
자, 예, 예.
6시로 갑니다.
사방팔방에 덮쳐야 지금 저그 병력 만만치 않습니다.
6시 괜찮은데요. 자, 거기로 옵니다.
자, 예.
거기로 와요. 뒤쪽에 High Templar storm 쓸 수 있고!
자, 이 셔틀 살려야
셔틀.
셔틀 살리기 위해서 몸부림 스톰!
되는데요.
Psionic Storm 좋아요.
아, 주력 병력이 너무 잡혔어요, 프로토스가.
예, Psionic Storm은 좋았는데, 셔틀도 결국엔, 셔틀 되게 잘 살리긴 하네요, 예.
네.
근데 리버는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예, 이게 프로토스는 저그전에서 소모전을 가서는 안 됩니다. 테란전과는 다르게 저그전은
61kill, 세상에 61kill, 보세요.
네.
61킬.
우와! 64kill.
예, 근데 이게 그냥 숫자로만 뭐랄까, 예, 리버가 이렇게 좋은 많은 킬수를 기록하긴 했지만 결국에 얻어가는 건 없을 수가 있어요. 지금 결국에는 소모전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 이득을 챙기는 쪽은 어윤수거든요.
예.
네, 6시를 깬 건 좋은데 drop up이 개발됐잖아요, 저그가. 진짜 언제든지 본진에 드랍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분명히 물론이죠.
드랍 맞으면 휘청거리는 거고.
게이트에 다 날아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장윤철도 진짜 확실한 한방 제대로 구비를 지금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드랍을 생각 못하게 위해서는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나 계속 나가는데 좋아요, 좋아요. 진짜 좋은데 이런 플레이. 어윤수도 이제는 좀 면역력이 강해져서
자, 035, 4dark, 3dark. 자, spawning pool 깨는 거 좋네요.
자, 이건 되게 좋아요. 지금 되게 좋은 상태에서 이 병력이 나오고 있는데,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이 다크는 진짜 좋네요.
예, spawning pool 깨졌습니다, 지금.
좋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제일 무서운 게 저글링인데.
예, 여기는 뭐 그냥 6시는 정리하고 지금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장윤철.
야, 이거 경기 한방 모르겠는데요.
네.
난투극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거 spawning pool 파괴한 성과는 난전 형태를 즐기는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좋은 선택이었네요.
예.
아, 근데 이 병력 좀 아까운데 hatchery 하나 깨기에는 이 병력 좀 아깝습니다. 지금 저글링이 공백기이기 때문에 zealot 한 4기 정도만 hatchery 강제 어택하고 나머지 병력을 모아서 한 번 더 강하게 어택을 갈 수가 있었거든요.
예. 예.
Spawning pool이 건설되는 동안에.
야, 이 두 선수 진짜 오늘 어떻게 경기하려고 진짜 예고탄이, 1세트부터 아주,
네. 지금 예, larva가 다 놀잖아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zealot 한 4개만 빼서 여기 hatchery 깨고 나머지 병력 크게 강력하게 구축을 해서 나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예.
이때 여기 zealot 많이 잃은 것은요.
좀 빨리 끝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제일 위험합니다.
네.
제일 위험해요. spawning pool이 완성이 안 됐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
난전. 네, 장윤철 장점 진짜 무섭네요, 이런 거는.
리버!
자, 저글링이 안 나오고 있는 이 시점 제일 위험해요.
그렇죠. 그게 문제입니다. 가장 저글링 값싸고 효용 만점인데. 자, 리버, 리버, 리버.
리버.
살았고, 살았고.
우와, 살았어요.
와, 장윤철 저그전을 이렇게 하나요?
네, zealot 조금만 추가되면 완전히 피니시 날릴 수 있겠는데요.
예. 저그를 상대로 소모전하면 안 된다는 제 그 발언이, 멘트가 참 무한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자, 지금 이제 병력이 안 나올 때입니다. 딱, 자, 어윤수는.
예, zealot 한 타이밍만 추가되면은 거의 피니시 나갑니다.
와.
예.
예, 경기력 진짜 좋네요, 장윤철.
12시 확장합니까, 장윤철? 이러면은 배고프죠, 어윤수가.
자, zealot, 예, 지금 나오는 거 바로 달리면 될 것 같은데요.
예.
larva 놀아요.
조금씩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Scarab 막고 있는 히드라 스톰.
와, 오늘 리버는, 예, 오늘 리버는 그 어떤 리그에 내놔도 득점왕 다 먹을 기세예요.
네.
득점 왕이에요, 맞아요.
네, 저그가 흔들어야 되는데 하이브가 완성되면서 계속 드랍하고 저그가
Plague 뿌리면 뭐합니까? 잡아야죠.
흔들어줘야 되는데 워낙, 네, 장윤철이 워낙 견제도 잘 들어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어윤수가 드랍할 타이밍을
Dark, dark.
야,
만들어내지 못하고
Dark. 이
예.
있어요.
와중에 전 안전.
네.
적의 creep 위에 프로토스의 유닛이 없는 곳이 없네요.
장윤철, 진짜 물건인데요.
예, 홍길동입니다.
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 다크 예술이네요.
제가 봐요. SK에 김택용이 있으면 CJ에는 장윤철이 있습니다.
네.
예, 확실하게 장윤철이 어윤수 선수를 자신의 경기 스타일, 장점이란 장점 최대한 다 살려가면서 잡아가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네. 야, 진짜 후반 가면 적의 난전 흔들기에 프로토스가 다 무너지는데 오히려 장윤철이 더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적에게 드랍할 시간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서 12시 먹고 있고요.
장윤철의 이 스타크래프트의 유닛들의 발자국이 맵 곳곳에 찍힐 수만 있다면, 만약에 찍힌다면, 이 매치 포인트 전장에 프로토스 유닛의 발자국이 안 찍힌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있어요, 5시.
네. 야, 진짜 뭐 저그를 상대로 이렇게 활동적이고 액티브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프로토스는 진짜,
네.
예.
네, 거의 장윤철이 한 독보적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
야,
그렇죠.
해봅니다.
이제 GG가 나옵니다!
GG!
장윤철 선수와 어윤수 선수의 진짜 치열한 승부, 결국에는 CJ 쪽으로 끌고 오고 있는 장윤철!
예. 프로토스의 유닛들이 이 장윤철이라는 commander에게 그런 말을 할 것 같아요. 좀 쉬자.
하하하.
좀 쉬었다 싸우자.
네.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장윤철 되게 부지런합니다.